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죠. 를 한번 섭외해 보기 위해서 대표님의 또 장모님께서 애용해 하면서 사용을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한번, 네, 보시면 지금 이게 40만원 옥션 올킬에 돼 있고 구매 352개, 상품평 213건 중에 만족도가 99%. 아, 음식물을 분쇄해서 저기 하수도로 버리는 게 불법이 아니다. 아, 그러네요. 인증을 받는.
네, 설치 기사님이 방문해가지고 꼼꼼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설치를 해드립니다.
네. 이야,
네.
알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에 대고 보시면은 이 고무 패킹이 있는데 이걸 보시면 이렇게 음식 쓰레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네. 네. 아, 그냥 버리신 거예요, 여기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페달이 이렇게 밑에 깔끔하게 설치가 됩니다.
아, 저걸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밟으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이제 말대로 이제 하시는 방법은 고무 패킹을 닫아주시고요.
이야. 네. 네. 아, 닫고 사용을 한다.
네. 혹시라도 이제 튈 수 있으니까 닫아주시고 물을 예, 틀면서 네, 밟아주시면 그냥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닫고, 물을 틀면서 발로 한번, 소리가 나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갈리게 돼 있습니다, 안에가.
아.
그래서 물하고 같이 보시면 분쇄가 아까 같은 경우 분쇄가 많이 돼 있었죠.
아. 이거 혹시 지금 상태에서 작동을 한번 해봐도 되나요?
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튀기, 네, 네, 네.
이게 튀기네요.